안녕하세요. 복지정보, 생활정보, 건강정보부터 돈이 되는 일상생활들의 팁까지 정확한 정보로 꼼꼼하게 체크해서 빠짐없이 살펴봐드리는 복지도우미입니다. 고령화의 현황을 살펴보면 통계청에 따르면 이천오십 년까지 한국의 노인 인구가 이천만 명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대한노인회는 노인 연령을 칠십오 세로 상향 조정할 것을 정부에 건의했는데요. 이는 세계적으로 노인 연령 기준이 재조정되고 있는 흐름과 일맥상통하며 한국도 이에 발맞춰 나가야 한다는 주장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대한민국 모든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영상이길 바라면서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설정하시면 빠른 정보 알림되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사회의 중요한 이슈인 고령화와 관련된 내용을 깊이 있게 다뤄보려고 해요. 최근 정부 발표와 통계에 따르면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는 나라 중 하나로 이천이십사 년에는 노인 인구가 천만 명을 넘어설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노인 기준 연령과 정년 연장에 대한 논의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과연 이 문제는 단순한 숫자의 변화로 그칠까요? 현재 한국에서 노인으로 인정받는 기준은 만 육십오 세입니다. 이 나이에 도달하면 기초연금, 노인 장기 요양보험, 무료 지하철 이용 등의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 기준은 천구백육십사 년에 정해진 것으로 평균 기대 수명이 팔십이 점 칠 세에 이르는 현재의 상황을 감안할 때 노인으로 인정받는 연령이 지나치게 낮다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칠십 세 이상이 되어도 여전히 활발하게 사회활동을 하고 있다는 점을 고려할 때 노인 기준을 상향 조정할 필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고령화의 현황을 살펴보면 통계청에 따르면 이천오십 년까지 한국의 노인 인구가 이천만 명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젊은 세대가 부양해야 할 부담을 증가시키고 사회복지 시스템에 대한 압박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이렇게 급증하는 노인 인구는 단순히 숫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반에 걸친 구조적 변화를 요구하는 중요한 이슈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행정안전부는 최근 공무직 근로자의 법정 정년을 육십 세에서 육십오 세로 연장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공무직 근로자는 정부기관에 고용되어 환경 미화와 시설 관리를 담당하는 직원들로 이들의 정년 연장은 고령층의 경제적 참여를 확대하려는 노력의 일환으로 볼 수 있는데요. 정년 연장은 단순히 고령층의 경제활동을 연장하는 차원에 그치지 않고 이는 국가의 경제적 지속 가능성과 직결된 문제로 노동력 부족 문제를 해결하는 중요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의 취업자는 육백칠십사만 구천 명으로 이들은 전체 취업자의 약 이십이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고령층의 경제적 역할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음을 보여줍니다. 대한노인회는 노인 연령을 칠십오 세로 상향 조정할 것을 정부에 건의했는데요. 현재 천만 명의 노인 인구가 이천오십 년까지 이천만 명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이로 인해 발생하는 사회적 부담을 경감하기 위한 것입니다. 노인으로 인정받는 육십오 세 이상의 사람들이 스스로를 노인으로 느끼는 평균 나이는 칠십 점 오 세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고령층의 인식 변화와 함께 정책적 조정의 필요성을 시사하는데요. 이중근 부영그룹 회장은 노인 인구 관리를 위해 현재 육십오 세인 노인 연령을 매년 일 세씩 단계적으로 조정해 칠십오 세로 올리자는 제안을 했습니다. 이는 세계적으로 노인 연령 기준이 재조정되고 있는 흐름과 일맥상통하며 한국도 이에 발맞춰 나가야 한다는 주장을 담고 있습니다. 정년 연장과 노인 연령 기준 조정은 젊은 세대의 일자리와의 경쟁 문제를 야기할 수 있는데요. 많은 기업들은 능력이나 생산성과 관계없이 정년을 일률적으로 연장하는 것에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연공제에 따라 근속 삼십 년 이상 근로자의 임금이 일 년 미만자보다 세 배 높기 때문에 경직적인 정년 연장은 기업의 인건비 부담을 가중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년 연장은 단순히 고령층의 경제활동을 연장하는 것이 아니라 노동시장의 구조적인 변화를 요구합니다. 기업들이 경력에 따라 차별화된 보상을 제공하고 젊은 세대와의 경쟁을 통해 노동시장의 다양성을 증대시켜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국제적 사례를 살펴보면 대만은 최근 만 육십오 세 정년을 폐지하는 내용을 담은 노동기준법 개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이는 초고령 사회 진입을 앞두고 인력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조치로 대만 정부는 고령자들이 지속적으로 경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고령화가 이미 오래전부터 진행되어 온 국가로 법적 정년은 육십 세로 설정되어 있지만 근로자가 원하면 재고용을 통해 육십오 세까지 기업들이 의무적으로 고용해야 합니다. 일본의 많은 기업들은 육십오 세 이상 근로자를 칠십 세까지 재고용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도요타는 숙련 기술자들의 경력을 보호하기 위해 육십오 세 이상의 근로자들을 재고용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는 고령 근로자의 경험과 기술을 활용하여 기업의 경쟁력을 높이려는 전략으로 볼 수 있는데요. 독일에서는 비스마르크가 육십오 세 기준을 제정한 지 백십팔 년 만에 정년과 연금 수급 개시 연령을 이천이십구 년까지 육십칠 세로 늘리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는 평균 기대 수명이 증가하고 노동력 부족 문제가 심각해짐에 따라 고령층이 더 오랫동안 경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정책입니다. 결론적으로 한국의 고령화 문제는 단순한 인구 통계의 변화가 아니라 사회 전반에 걸친 구조적 변화를 요구하는 중요한 이슈입니다. 노인 기준 연령과 정년 연장 논의는 이러한 변화의 일환으로 향후 정책 결정에 있어 신중한 접근과 사회적 합의가 필요합니다. 고령화 사회에 맞춰 지속 가능한 경제와 사회를 구축하기 위한 노력이 절실한 때입니다. 이러한 변화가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정부, 기업, 그리고 사회가 함께 노력해야 하는데요. 고령층의 경제적 참여를 확대하고 이들의 경험과 지혜를 사회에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방안이 모색되어야겠습니다. 여러분은 고령화 사회에 대한 이슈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노인 기준 연령이 조정된다면 우리 사회에 어떤 긍정적인 변화가 있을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유익한 영상이었다면 소중한 분들께 공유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